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물리학 이 어, 십칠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기유도 문제가 나왔네요. 자, 정사각형 고리가 t equal 영일 때 들어가서 플러스 x 방향으로 등속도로 움직인다. 자, 등속도가 아닌 것은 고등학교 교육과정이 아닙니다. 그래서 등속도 운동밖에 나올 수가 없는데, 자, 나의 균일한 자기장의 세기를, 아, 자기장의 세기도 변하네요. T에 따라 것이다. 자기장의 방향은 엑스와이 평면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다. 자, P는 금속고리의 한 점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자, 이걸 한번 크기가 있는 물체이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어, 이거부터 봅시다. 자, V분의 D라는 시간이 딱 지났을 때, 그죠? 지났을 때 그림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림은 앞머리가 요만큼 맞겠죠? 그죠? V라는 속도 D만큼 갔을 거니까. 그러니까 요런, 요런 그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어, 우리는 에, 중요한 정보를 하나 알 수가 있는데, 에, V, V분의 D 이전의 요 시간, 요거는 이 사각형 고리가 어, 들어오는 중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자, V분의 D 이후에는 이제 다, 다 들어와서, 예, 그죠? 다 들어온 후다. 자, 이런 정보를 어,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놔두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T가 에, 이브이분의 D다. 자, 이거는 음, V분의 D의 절반으로 이분의 일의 브이디니까 어, 기역이 말하는 시간은 예, 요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 요 절반 시간. 요 시간일 때 유도 전류의 방향을 구하라. 자, 그러면 그때의 그림을 대략적으로 그리면 들어오는 중이죠. 들어오는 중이니까 요 부분에 들어가는 자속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증가하죠. 들어가는 자속이 증가하니까 어, 렌츠의 법칙에 의해서 나오는 자속을 유도하게끔 요 방향에 유도 전류가 흘러야 됩니다. 그래서 어, P에서니까 P는 위에 꼭다리에 있죠. 꼭다리에 있으니까 요 방향이 되겠죠. 플러스 X 방향이 아니고 마이너스 X 방향이다 라고 해야 맞는 표현이 되겠죠. 자, 이브이분의 삼디. 자, 이건 언제일 때입니까?
V분은 삼 디의 절반이니까 여기죠. 니은 여기입니다. 여기 상황에서 유도 기전력은 없다. 자, 이거는 다 들어오고 난 이후라고 그랬죠. 그죠? 다 들어오고 나서 어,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에, 어, 머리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 상황이겠죠. 이런 상황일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V를 움직이고 있다. 자, 면적 전체가 자속 다 통과하죠. 어, 그리고 자기장 세기도 변화가 없습니다. 즉, 에, 디티의 d phi b 자체가 영이다. 따라서 얘는 유도기전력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니은은 맞는 말이 됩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디귿 봅시다. 어, 이브이분의 오디, 이브이분의 오디면 오디의 중간이니까 여기죠. 아, 참 편하게 좀 보게 좀 하면 좋을 텐데. 자, 여기 디귿입니다. 디귿일 때 유도 기전력의 크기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어, 이거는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브이분의 오디, 머리가 이브이분의 오디니까 여기 있는 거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걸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제 다 들어왔기 때문에 면적의 자기장을 통과하는 면적의 변화는 없는데 자기장 자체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들어가는 방향이지만 세기가 감소하는 거죠. 자, 그러면 어, 그러면 일단 방향부터 살펴보면 어, 이거 봅시다. 자, 디귿을 풀어보면 어, 요 상황에서 요 자속이 어떻게 한다? 감소하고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더 들어가는 걸 유도해야 되겠죠. 이런 식의 유도 전류가 형성돼야 될 것이고 어, P에서 유도 전류 방향을 물어본다면 어, 플러스 X 방향으로 전류 I가 흐른다라고 말해야 될 겁니다. 자, 유도 기전력의 크기를 물어봤는데 에, 유도 기전력의 크기 입실론은 디티의 D phi B가 되고 자, 면적과 자기장이 구십 도이기 때문에 이것은 디티의 D B A가 될 겁니다. 자, B는 자기장이고 A는 뭐가 되겠습니까? 면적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어, 면적이 안 변하죠. 그러니까 A는 상수입니다. 그래서 A는 나오고 결국 디티의 디비가 되죠. 디티의 디비는 결국 뭐겠습니까? 요 그래프의 기울기 저것이 dt dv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요거는 어, A는 면적 A는 어, 사각형 정사각형이니까 d 제곱 dt의 d 어, 좀 기울기를 구해야 되겠네요. 기울기를 구하면 시간이 어, 시간 변화 V분의 삼 디 빼기 V분의 이 디 이게 델타 T고 자기장은 그러니까 이 순간 변화율 자체가 평균 변화율과 같으니까 평균 변화율을 구하면 되겠죠. 그죠? 자기장은 크기 B는 비제로다. 그죠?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크기만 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를 정리하면 D 제곱에 어 그죠? 그러면 묶어져 있으니까 어, D 그다음에 비제로의 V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D 아, D로 표시하니까 꼭 미분한 것 같네요. 그래서 비제로 V의 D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 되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이상입니다.